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한국 시간으로 구월 십삼일 새벽 두 시에 공개 예정인 아이폰 십오에 대한 지금까지 유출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출시 예정인 아이폰 십오는 전작인 아이폰 십사와 동일하게 육 점 일 인치 크기의 아이폰 십오와 아이폰 십오 프로, 육 점 칠 인치 크기의 아이폰 십오 플러스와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색상은 아이폰 십오 프로와 프로 맥스는 Space Black, Silver, Titan Gray, Dark Blue, 아이폰 십오와 십오 플러스는 Midnight, Light Green, Yellow, Light Pink, Light Blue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에서 처음 탑재가 되었던 다이나믹 아일랜드는 아이폰 십오에서는 네 가지 모델에서 전부 탑재가 되는데 프로 모델에서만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과 함께 Always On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디스플레이의 베젤 역시 프로 모델에서만 더 얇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프로세서는 아이폰 십오와 십오 플러스는 전작인 아이폰 십사 프로에 탑재가 되었던 에이 십육 바이오닉 칩셋, 아이폰 십오 프로와 프로 맥스는 최신 칩셋인 에이 십칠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가 되면서 전력 효율성에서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램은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 동일하게 엘피디디알 파이브 육 기가바이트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긱벤치 식스 점수를 비교했을 때 싱글 코어는 아이폰 십사 프로는 이천오백십칠 점인 반면에 아이폰 십오 프로는 삼천이백육십구 점, 멀티코어는 아이폰 십사 프로는 육천이백팔십구 점인 반면에 아이폰 십오 프로는 칠백육십육 점으로 분명한 성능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아이폰 십오에서는 그동안 사용되었던 라이트닝 단자가 아닌 유에스비 씨 포트가 탑재될 예정인데 아이폰 십오와 십오 플러스는 유에스비 이 점 영, 아이폰 십오 프로와 프로 맥스는 유에스비 삼 점 이가 지원될 예정입니다. 배터리에서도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가 있을 예정인데 아이폰 십오는 삼천이백칠십구에서 삼천팔백칠십칠 밀리암페어, 아이폰 십오 플러스는 사천삼백이십오에서 사천구백십이 밀리암페어, 아이폰 십오 프로는 삼천이백 밀리암페어에서 삼천육백오십 밀리암페어, 프로 맥스는 사천삼백이십삼에서 사천팔백오십이 밀리암페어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충전 속도에서도 프로와 프로 맥스에서만 삼십오 와트의 유선 충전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카메라의 경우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에서만 천이백만 화소의 광학 육 배줌 망원 카메라가 탑재가 되며 아이폰 십오 프로에서는 전작과 동일하게 광학 세 배줌 망원 카메라가 탑재가 됩니다. 메인 카메라는 프로와 프로맥스 동일하게 사천팔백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 그리고 천이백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무게 역시 전작보다 조금 더 가볍게 출시가 될 예정인데 아이폰 십오 프로는 십사 프로보다 십오 그램 정도 더 가벼워진 백구십일 그램, 프로 맥스 역시 십구 그램 더 가벼워진 이백이십일 그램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특별히 아이폰 십오 프로와 프로 맥스는 티타늄 프레임으로 변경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가격에서는 프로와 프로 맥스는 전작보다 백 달러 정도 인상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아이폰 십오 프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천구십구 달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는 천이백구십구 달러, 일 테라바이트는 천사백구십구 달러, 프로맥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천백구십구 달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는 천삼백구십구 달러, 일 테라바이트는 천오백구십구 달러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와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를 뛰어넘는 아이폰 십오 울트라 모델이 추가될 수도 있다는 루머가 나오고 있는데, 하지만 올해는 출시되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더 힘을 얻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시 일정은 일 차 출시국 기준 구월 십오일 사전 예약을 시작해서 구월 이십이일에 정식 출시, 대한민국은 시월 육일 사전 예약을 시작해서 시월 십삼일에 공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구월 십이일 한국 시간으로는 구월 십삼일 새벽 두 시에 공개 예정인 아이폰 십오에 대한 지금까지 유출된 소식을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